오씨네학교 오정현입니다. 오늘은 call to action 씨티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씨티에이라고는 잘 안 불리고요. 보통 call to action, call to action 이렇게 많이 말하기도 하는데요. 요 call to action은 뭐냐? 고객이 광고나 landing page에서 야, 이건 꼭 해야 돼 라고 하는 요 행동, 요 행동을 일으켰느냐, 요것이 call to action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 광고에서 더 알아보기나 앱 다운로드 버튼, 뭐 구매하기 버튼 요런 것이 call to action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온라인 쇼핑몰에 구매하기, 요것도 call to action입니다. 오프라인 학원에서 수강 신청하는 거, 요것도 call to action이고요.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예약하기 버튼, 요것도 call to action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운영자가 와, 사용자들이 와서 이걸 꼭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행동을 call to action이라고 한다는 건데요. 보통 사용자가 call to action 버튼에 반응하게끔 위치나 디자인을 세밀하게 디자인하는 것, 요것이 광고 노하우고 광고 효율이 좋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세밀하게 조정한다는 건 엄청나게 광범위합니다. 예를 들면 뭐 버튼의 모양, 버튼 안에 들어간 텍스트, 텍스트의 문구, 텍스트의 디자인, 텍스트의 폰트, 그리고 심지어 버튼의 각짐, 버튼의 색깔 뭐 등등등이 다 들어가는데, 그냥 제일 간단하게는 지금 구매하기 하는 것보다는 십 퍼센트 할인 구매하기, 요게 왠지 더 사용자 입장에서는 남는 장사고 아, 이거 클릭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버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걸 붙여서 더 구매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call to action을 잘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제 경험상 이게 고객마다, 사이트마다, 어떤 아이템마다 다 call to action을 일으키는 디자인이나 문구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에이비 테스트를 꼭 해보셔야 되고, 이번에 이렇게 했으면 이번에 저렇게 하고, 저번에 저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양한 시도들을 해봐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all to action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